저를 무시하는 며느리 얼굴에 청국장을 엎어버렸습니다. 그날은 어느 때와 같은 저녁 식사 자리였어요. 저는 남편과 아들 내외를 위해 정성껏 식사를 준비했지요. 아들이 좋아하는 고등어 조림, 며느리 지혜가 좋아하는 단호박 샐러드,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멸치볶음까지. 더운 여름날이지만 고생한 가족들을 생각하며 구수한 청국장까지 후루룩 마무리했어요. 식사를 하기 위해 모두 식탁에 모였을 때 대기업에 다니는 커리어머인 며느리 지혜는 오늘도 진한 화장에 세련된 정장 차림이었어요. 평생 전업주부였던 저는 며느리가 참 자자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목소리를 높이며 말을 붙였어요. 지혜야, 오늘은 회사에서 별일 없었니? 요즘은 무슨 일을 하는 거야? 그런데 제 말을 들은 지혜가 피웃고는 아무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혹시 못 들은 건가 싶어 다시 되묻는 순간 지혜가 짜증에 말했어요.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내용이 이어집니다. 제가 무슨 일을 한다고 말씀드려봤자 평생 집안일만 하신 어머님이 알아듣기나 하시겠어요? 순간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잠깐 멈칫하고 있을 때 남편이 엄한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지혜야, 어머니한테 그게 무슨 말르시냐? 아버님, 제가 틀린 말을 한 건 아니잖아요. 매번 알지도 못하는 분한테 얘기하는 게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 아세요? 지혜의 말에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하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참았죠. 지혜야, 피곤할 텐데 내가 괜히 말을 꺼냈나 보구나. 그만하고 밥 먹으렴. 하지만 지혜는 더욱 짜증스럽게 화를 냈어요. 어머님, 말 온 김에 일하실 생각은 없으세요? 제 친구 시어머니들은 아직도 일하시면서 손주들 영어 유치원 보내준다던데 어머님은 매일 집에서 노시기만 하잖아요. 솔직히 남들한테 좀 창피해요. 마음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어떻게 며느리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하나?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싶어 결국 감정이 폭발해버렸어요. 그래, 너는 그동안 나를 창피하게 여겼구나. 나는 오늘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하면서 정성을 다했는데 그렇게 생각한다니 정말 서럽구나. 너도 언젠가 내 입장이 될 날이 올 거다. 끝내 솟아온 분노를 참지 못하고 국그릇을 들어 지혜에게 엎어버렸어요. 청국장을 뒤집어 쓴 며느리한테 궁금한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했지요. 그러자 지혜가 소리쳤어요. 미치신 거예요? 이거 비싼 정장인데 어떡할 거예요? 저도 같이 소리쳤어요. 그래, 나 살림만 하다가 미쳤다. 어쩔래? 결국 그날 이후로 지혜는 친정으로 가버렸고 안 본 지 일 년이 넘어가요. 그래도 가족인데 감정 조절 못한 제 잘못일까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